안녕하세요. 임팩트비전 프로그램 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 HD 이 점 영 프로그램을 실행하세요. 코스플레이와 연습장 모드 중에 선택하세요. 연습장을 클릭하세요. 연습장 모드에서는 연습장, 필드 연습장, 연습 라운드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연습 전에 타석 위치, 거리 단위, 속도 단위, 티 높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원하는 연습 모드를 선택해서 연습 시작을 클릭하세요. 장타 연습장에서는 좌측 상단에서 남은 연습 시간과 볼 개수를 확인할 수 있고 좌측 그래프를 통해 탄도와 비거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측 상단에서는 볼과 클럽 헤드 방향을 확인할 수 있고 우측 중앙에 표시된 숫자들은 비거리, 헤드 스피드, 볼 스피드, 발사각, 좌우거리, 방향각, 백스핀, 사이드 스핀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골프공의 인식은 파란 불빛으로 확인이 됩니다. 드라이버 연습은 티 높이를 조절하고 드라이버를 선택해서 연습하면 됩니다. 우측 비디오 버튼을 누르면 쓰리 채널 스윙 비전에서 인공지능 스윙 코칭 에이아이가 자동 분석하게 됩니다. 선을 직접 그리지 않고 쉽게 스윙 분석할 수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영상은 전송 버튼을 클릭해서 업로드하면 됩니다. 영상을 전송하는 동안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전송이 완료되면 임팩트비전 앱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우측 거울 모드를 클릭하면 세 각도로 어드레스를 확인하면서 연습도 가능합니다. 아이언 연습은 우측 클럽 변경을 클릭하고 해당 클럽을 선택해서 연습하면 됩니다. 우측 클럽 비전을 클릭하면 클럽 헤드와 공의 방향을 자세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좌측 하단 메뉴를 클릭해서 다른 연습장 모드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좌측 하단 육십 미터를 클릭하면 거리 설정에서 연습하고 싶은 어프로치 거리를 선택하면 됩니다. 골프공의 인식은 파란 불빛으로 확인이 됩니다. 메뉴를 클릭해서 퍼팅 연습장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육 미터를 클릭하면 거리 설정에서 연습하고 싶은 퍼팅 거리를 선택하면 됩니다. 메뉴를 클릭해서 타겟 연습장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궤적을 자세히 보고 싶다면 궤적 표시 온을 클릭하면 됩니다. 타겟 연습하고 싶은 클럽과 거리를 설정합니다. 타겟에서 노란색은 나이스, 빨강색은 퍼펙트를 나타납니다. 연습 종료를 원하시면 메뉴에서 연습장 종료를 클릭하세요. 필드 연습장에서는 필드에서 드라이버 티샷, 아이언 티샷, 자유 연습을 반복적으로 연습할 수 있습니다. 연습 라운드에서는 구 홀 연습, 십팔 홀 연습이 선택 가능합니다.
코스 플레이를 클릭합니다. 플레이어 설정에서 일 인부터 최대 육 인까지 인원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우측 상단 간편 로그인 여섯 자리 번호를 입력하면 간편하게 로그인됩니다. 티 위치, 티 높이, 난이도, 타석 위치를 설정해주세요. 코스 플레이 모드는 스트로크, skins, 매치, 포섬, 대회 기능이 있습니다. 원하는 코스 플레이 모드를 선택해서 다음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씨씨 선택에서 홀과 그린 난이도를 참고해서 플레이하고 싶은 코스를 선택하면 됩니다. 라운드 설정에서 플레이 조건을 자유롭게 선택하고 라운드 시작을 클릭하세요. 코스 플레이가 시작되면 좌측 상단에는 코스명과 홀, 파, 거리를 확인할 수 있으며 골퍼의 남은 비거리, 스코어, 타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측 상단에는 해당 홀의 코스맵과 공략거리, 바람 방향, 거리와 높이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측 하단에는 메뉴, 클럽, 티 높이, 멀리건 확인이 가능합니다. Good shot이 나오면 스윙 비전 화면이 나옵니다. 샷하는 순간 클럽 비전에 클럽과 볼 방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온그린을 하면 라인에 맞춰 화살표가 표시됩니다. 홀커비의 퍼팅 거리와 높이를 확인하고 우측 상단 맵을 확인해서 퍼팅하세요. 한 홀이 끝나면 스코어보드가 바로 나타나고 다음 홀로 이동합니다. 파쓰리에서는 거리에 맞는 클럽으로 변경해서 사용하세요. 미리 멀리건을 설정했다면 홀에서 일 회 멀리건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멀리건 단축키는 에프 십이입니다. 코스플레이 모드 중 매장 대회가 있습니다. 대회는 매장 관리자가 사전 등록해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대회를 선택하고 골프장 코스명을 선택합니다. 코스를 클릭하고 다음을 클릭합니다. 플레이 조건은 사전에 관리자가 등록한 설정에서 변경이 불가하고 옵션 기능 변경만 할 수 있습니다. 라운드 시작을 클릭하면 코스 플레이가 시작됩니다. 대회 모드 플레이 방법은 코스 플레이와 동일하며 십팔 홀을 끝까지 했을 경우에만 임팩트비전 앱에 기록됩니다. 홀이 끝나지 않고 도중에 종료 시 기록이 되지 않습니다. 즐거운 라운딩 되세요.